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성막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모세가 산 위에서 받은 성막의 설계 내용입니다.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라라고 가르쳐 주신 말씀이죠. 어, 이게 그림으로 보면 참 쉬울 텐데 하나님께서 이제 글로 써야 되는 시대였기 때문에 글로 이렇게 쓰다 보니까 머릿속에 그 모습이 얼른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글을 읽으면서 찬찬히 그려가 보면 모습이 이제 나타납니다. 기본적으로 성막은 이 텐트입니다. 텐트. 그래서 최근에 이제 코로나 확산되면서, 어, 좀 젊으신 분들은 이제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어, 잠깐이면 잠깐인 줄 알았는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 어디라도 가고 싶은데 갈 데가 없으니까 우리 밖으로 나가자 해가지고 좀 캠핑 붐이 잠시 일었습니다. 너무 심해지니까 그것도 못 가고 있지만, 그러면서 이제 텐트를 많이 써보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대충 생겼구나라는 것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텐트 생각해보면 텐트는 이제 이렇게 피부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덮개, 천으로 된 덮개가 있죠. 그리고 그 덮개를 지지할 지지대가 있습니다. 뼈대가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형태입니다. 그래서 보통 겨울이나 이제, 어, 좀 온도차가 심한 이슬이 많이 내리는 때에는 또 막 젖기 때문에 그거 위에 덮을 방수포도 필요하고요. 그런 식으로 오늘, 어, 성막도 기본적인 구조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텐트는 무엇보다 이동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접어서 이제 뭐 지지대도 다 이렇게 접어서 가방 안에 넣어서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것처럼 오늘 성막도 또 이동해야 되는 그런, 어, 그 건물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다 접어서 또, 어, 다 이렇게 분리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먼저 천 부분, 이렇게 덮을 덮개 부분들을 먼저 이렇게 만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크게 먼저 덮을, 덮어야 되는 이 천 부분들은 총 네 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아멘.
어, 첫 번째 부분은 이제 가장 안쪽에 덮일 덮개입니다. 그러니까 이 덮개는 내부에서 보이는 덮개죠. 이 성막 안에 들어가면 이제 눈에 보이게 되는 그 덮개가 바로 이 첫 번째 덮개인데요. 이 덮개는 그래서 여러 색 실로 그룹을, 그러니까 천사의 모습을 수놓아서 만든 아름다운 천이었습니다. 열 폭의 휘장은 이제 다섯 폭씩 이제 서로 연결해서 이어서 이어서 만들고, 또 이제 그 다섯 폭씩을 만든 것들을 이제 서로 끼워서 총 열 폭을 이렇게 두 개로, 두 개로 나눠서 붙여서 만든 덮개입니다. 자, 근데 첫 번째 덮개는 특별히 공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보면 베실도 가늘게 꼬았다. 여러분 실 중에 가늘게 꼬으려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꽈야겠죠. 그래서 옛날에는 지금처럼 실을 사와서 쓰는 게 아니고 일일이 다 꼬아야 됐기 때문에 정성을 다해서 꼬아야 하는 그런 실들과 또 청색, 자색, 홍색 실, 즉 염색을 해서 만든 실들을 썼다라는 겁니다. 이 고대에서는 이 염색했다 그러면 일단 비싸다 그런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염료라는 것 자체가 비싼 시절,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셉이 입었던 채색 옷이 얼마나 야곱이 요셉을 사랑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처럼 이 염색해서 쓴 것들은 얼마나 공을 많이 들여서 이것을 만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성막 가장 안쪽에 놓일 첫 번째 이 덮개에는 모든 힘을 다해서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 그 위에 덮일 그 덮개인데요. 두 번째 부분은 염소털로 짠 것을 씁니다. 칠 절 말씀 우리가 읽겠습니다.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아멘. 이제 그 위에는 이제 목축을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익숙하게 쓰고 있는, 흔히 쓰고 있는, 아마 옷을 만들 때 자주 사용했던 염소털로 만든 그 천을 가지고 덮개를 합니다. 염소털이라고 듣기만 해도 아, 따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어, 제일 안쪽 천은 베실로 짰기 때문에 굉장히 얇은 천입니다. 이제 그 위에 염소털로 짜서 안에 있는 그 첫, 그 첫 번째 그 덮개를 보호함과 동시에 또 보온도 하고 습기와 열로부터 보호하는 그런 덮개를 만들어서 그 위에 덮게 됩니다. 그 다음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아멘. 마지막으로는 덮개를 두 개를 덮습니다. 이제 안에 있던 것들은 천의 종류라고 한다면 이제 이것들은 가죽이죠. 그래서 방수도 하고 또 다른 것들로부터 외부의 그런 환경에서 성막의 가장 중요한 것들을 이제 보호하는 역할로 이 두 개의 덮개를 합니다. 그래서 숫양의 가죽, 그리고 그 위에 더해서 이제 해달의 가죽이라고 하는데, 이 해달이라고 적힌 히브리어 말은 이 돌고래를 가리킬 수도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물이 통과하지 않는 그런 가죽으로 이제 덮습니다. 이렇게 총 덮개가 천으로 된 덮개, 가죽으로 된 덮개 해서 총 네 겹의 덮개로 이제 성막의 덮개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천으로만 해서는 성막을 만들 수가 없죠. 이제 지지대가 필요합니다. 이것들을 세워야 될 뼈대가 필요하죠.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아멘. 이 조각목이라 그래서 조각할 때 쓰는 나무가 미리 앞에서 다 이야기하셨죠. 보통은 아카시아 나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나무로 널판지를 만든데 이것은 세워서 천막을 지지하도록 어, 쓰는 그런 지지대입니다. 이렇게 세워서 놓는 그런 지지대이고요. 성막의 높이는 열 규빗, 그러니까 이 널판의 길이가 곧 성막의 높이가 되는데 열 규빗이면 사 점 오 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높은 그런 편이죠. 지금 여기 높이도 보통 아파트 높이가 삼 미터 정도 되니까 그것보다 한 배 반 정도 더 높은 그런 성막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널판은 나무가 직접 땅에 닿으면 나무가 상하겠죠. 그래서 은받침으로, 어, 받침을 대서 그 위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만 놓으면 지지대가 넘어지겠죠. 그러면 지지대가 넘어지지 않도록 가로로 놓을 띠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네, 그 여러 개를 이제 놓-, 놔서 성, 이 세로로 놓아 있는 널판이 넘어지지 않도록 가로로 지지해줄 그런 띠들을 만들도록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성막을 지지할 외부 틀 그리고 그 위를 덮을 덮개가 이제 다 만들어졌습니다. 어, 말로만 읽으니까 금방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예, 더 세세히 하면 너무 복잡해서 오늘 그거 얘기해도 한 1시간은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성막의 전체적인 구조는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성막의 내부 구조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삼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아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아멘. 성막 안에 성소와 지성소를 분리하는 휘장을 놓으라고 하십니다. 성소와 지성소는 이제, 어, 이 휘장은 내부 덮개와 마찬가지로 그룹을 수놓은 그런 휘장입니다. 그래서 그룹을 수놓은 정교한 천을 이제 금으로 감싼 네 개의 기둥에다가 걸어서 이렇게 커튼처럼은 아닐 것 같은데 그래도 그 갈고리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어, 만든 그런 휘장을 이제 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놓습니다. 그렇게 성소와 지성소가 이제 휘장을 통해서 분리가 되면 어, 어제 만드셨죠. 이십오 장에 만들었던 이제 성물들을 그 안에 들여놓도록 하십니다. 먼저는 언약궤를 들여놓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그 안에 들여놓은 후에 그 위에다가 속죄소를 둡니다. 속죄소라는 뜻은 히브리어 말로는 덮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위에 덮어놓는 뚜껑을 의미합니다. 근데 그 뚜껑 안에 이제 그룹의 형상을 두고 거기, 거기서 속죄할 수 있도록 만든 곳이 이제 속죄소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성소를 바라보면서 오른쪽, 그러니까 북쪽에, 북쪽에는 상을, 그리고 어, 남쪽, 남쪽에는 등잔대를 놓습니다. 그렇게 어, 아직 이렇게 이십오 장에 만들었던 성물들을 배치를 하는데 아직 한 가지가 안 들어왔어요. 그 성물이 뭔지는 나중에, 나중에 읽어보다 보면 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직 마지막으로 안 한 게 있습니다. 성막 문을 안 달았어요. 그래서 성막 문을 달아야 합니다. 삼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지성소 휘장과 비슷한 재질이지만 이제 그룹을 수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룹은 이제 성스러운 곳이기 때문에 이곳은 지금 외부와 맞닿는 곳이라서 그룹을 수놓진 않고 성막 문으로서 이제 역할을 하도록 휘장을 만들어 걸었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성막이 마무리됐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간단하게 했는데도요, 시간이 다 갔습니다. <laughs> 네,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세하게 설계도를 이제 남, 모세에게 주셨고, 이제 후에는 이 설계도, 설계도대로 이제 성막을 지어나갈 어, 것이 남아 있습니다. 요즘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성막에 지은, 성막을 지은 재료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베실, 염소털, 숫양과 해달의 가죽, 조각목, 이것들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성막입니다. 이것들의 특징이 뭘까? 잘 생각을 해봤어요. 이것들의 특징이 뭘까요? 흔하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일 뿐만 아니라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는 평생 생각해보면 평생 동안 입을 수 있고 뭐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 이 성막은 한번 지으면 이스라엘과 영원토록 함께해야 될 그런 중요한 어, 그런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런데 이 성막을 지을 그런 재료들이 전부 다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는 재료들이죠. 성막이 세워지면 비와 이슬을 계속 맞아야 합니다. 비 온다고 거둘 수가 없어요. 계속 세워놔야 되는 그런 성막인데, 가죽을 아무리 잘 막아도 습기는 스며들고 또 옛날이니까 곰팡이도 슬고 또 좀도 먹을 겁니다.
그렇게 생긴 그런 성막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하신 성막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임시로 성막을 원하셨다면 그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성막을 가나안 땅까지 갈 때 동안은 쓰고 가나안 땅 가서는 이렇게 만들어라 라고 또 다로, 또 다른 말씀을 하셨겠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돌로 튼튼하게 오래오래 갈 수 있는 성전을 짓고 그것을 하나님의 집으로 삼아라 라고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막의 구조와 설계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적어 놓으신 이유가 있다면 아마도 성막은 계속해서 지어져 가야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막은 솔로몬 성전이 지어지기까지 자그마치 사백팔십 년 이상 유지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백팔십 년 모세가 지은 성막이 만약 그때까지 하나도 썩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어서 사백팔십 년을 이어갔다라고 한다면 아마 성막이 살아있는 신비로, 예, 우상처럼 아마 섬겨졌을 겁니다. 하지만 레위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세세한 설계를 남겨준 이유는 아마도 그것들을 계속해서 보수하고 유지하고 또 다시 만들어 그 성막을 이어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성막을 돌보고 다시 이어가고 또 세워가면서 그 성막을 성막과 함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 생각해보면 하나님 모르고 산 세월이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성경 읽어가 보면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섬기면서 산 시간이 더 많을까? 아니면 자기들 마음대로 산 시간이 더 많을까? 생각해보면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애굽 이후로 여전히 그들이 하나님을 찾았고 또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다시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사백팔십 년 동안 이 성막을 지키고 보수하고 돌봐왔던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막을 지키고 또 성막을 돌보고 하나님 곁에 늘 있었습니다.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그렇게 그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어쩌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돌로 지어서 보수할 필요도 없는, 그냥 크게 신경 쓰여, 쓰지 않아도 늘 거기에 있을 그런 성전을 짓도록 하, 하, 하기 대신에 늘 돌아보고 수리하고 보수해야 하는 성막을 하나님의 처소로 삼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한 번에 순교할 만한 그런 큰 믿음도 좋아하시겠지만 매일매일 딱히 대다, 대단할 것 없는 작은 믿음의 순종, 그리고 우리의 기도, 우리 예배를 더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천, 염소털, 가죽, 나무 같은 우리의 흔한 일상을 하나님께 드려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예배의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하나님께 드려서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시고 늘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하나님, 우크라이나 땅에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하는 이들을 돌봐주시고 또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이 코로나가 속히 소멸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처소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커다란 순종, 커다란 순교와 같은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매일매일 살아가며 하나님께 드릴 우리 일상들이 하나님께 올려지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삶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일상들, 우리가 가진 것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주님께 드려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예배의 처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매 순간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약한 믿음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그 믿음 매일매일 주님께서 돌보시고 또 우리가 주님을 늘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크라이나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악한 군대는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곳을 침범하고 침략하여 그 사람들을 압제하는 모든 악한 것들은 주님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패배하게 하시고 승리 하나님께서 주님 억압받고 고통당하는 자의 편에 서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그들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그 땅에 고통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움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이 그곳에서 낙심치 않도록 또 많은 이들이 함께하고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이 땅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코로나가 속히 소멸되며 주님 우리가 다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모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또 이 하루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또 환우들을 주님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또 활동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모든 환우들과 또 모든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사용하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안에 주님 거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큰 것들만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의 작은 모든 삶들을 주님 앞에 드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예배의 자리로 우리의 삶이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우크라이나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땅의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땅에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허락하셔서 그들을 건져주시고 약한 전쟁이 속히 끝나고 그들이 평화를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괴로, 괴로워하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약한 질병이 속히 소멸하여 우리가 마음껏 주님께 예배하며 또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님 함께 하시고 또 돌보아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